자, 기마 대 기마 장기입니다. 제가 기마 후수를 잡았고요. 자, 같이 찾기를 열어주고, 자, 마 나왔으니까 같이 마 나오고 면포하면 일단은 같이 면포를 해줍니다. 맞춰서 둘게요. 같이 기마 나가고 상이 나왔네요. 아직 뭐 산길에 노출된 곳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고요. 자, 이렇게 상이 빨리 나왔으니까 공격을 해야 되는데요. 이쪽 살을 올렸어요. 양차합세를 뭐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양차합세를 하기 위해서는 사 올리고 상 나가고 차 올라가고 오래 걸리죠. 그래서 천천히 궁을 요렇게 빼갖고 수비를 할게요. 자, 포가 차를 씌울 수 있습니다. 포가 차를 씌울 수 있죠. 자, 같이 가서 막아줍니다. 자, 상 중앙으로 나가는 게 좋긴 한데 같이 나가줘요. 상대는 상이 중앙으로 나오고 싶어 하네요. 상이 중앙으로 나오고 차가 빠져서 푼 다음에 여기를 이제 공격하겠다. 그런 수 같아요. 살을 내렸다? 이거는 마우스 미스 같은데요. 그죠? 살을 내리실 이유가 없어요. 이게 뭐가 클릭이 잘못돼 갖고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자, 그쵸? 상이 나오죠. 이래놓고 이제 차가 빠지거나 하고 이제 포가 이제 요런데 요런데 노리는 겁니다. 일단 뭐 지금은 때려갖고 그게 안 되니까 다음 수에 이제 포가 이제 요런데 오고 싶어 할 거예요. 그죠? 포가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근데 먼저 때리고 잡았을 때 뭐 마나오고 요런 것도 있고요. 일단은 여기 맞는 게 싫어서 올려놓을게요. 나중에 포가 이런 데 오는 게 여기 양탁 당하는 게 싫어서 올려놓고 어차피 상도 나가야 되니까. 자, 다음 수에 이제 마가 나와서 여기 때리고 여기 공격하겠다 그러죠. 그러니까 마 나오면 지금 상 나온 다음에 마 나오면 여기가 걸리니까 겹 맞춰서 수비하겠다 그겁니다. 노려주는 게 지금 상하고 마잖아요. 물론 마가 나오고 요렇게 나갔을 때 뭐 상대가 이렇게 넘어와서 쉬울 수도 있어요. 자, 이거는 마가 나가면 포가 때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일단 궁을 틀어 놓을게요. 마가 때릴 수도 있으니까, 아니 포로 마 때릴 수도 있으니까. 자, 이거는 그냥 포가 이 밑으로 가서 자리를 잡겠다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 뭐 포가 그냥 밑으로 가서 자리 잡겠다 그 소리고. 자, 찔러 볼까요?
상으로 때리거나 상이 차를 걸고 빠지면은 상이 이제 뒤로 도망가겠다, 뭐 그런 소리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쪽 상이 이렇게 빠져서 제 말을 걸 수도 있어요. 차가 올라서면 포가 때릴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제가 포로 씌우는 수 때문에 포가 지금 이거 잡기는 좀 그렇고요. 상이 이런 자리 가서 이제 얘를 달라가는 겁니다. 자, 얘를 막으려면 요 상길 여기를 막거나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포로 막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지금 마가 이탈하면 어떻게 됩니까? 포다리가 끊기니까 포다리 끊기니까 얘가 여기를 때릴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자, 이렇게 나가서 이러면 이 상을 주도록 할게요. 이 마로 이 조를 잡을 수 있긴 합니다. 아니면은 여기를 때리고 들어가도 되죠, 제가. 근데 상대분이 지금 이 조를 지키거나 이 상이 뒤로 빠지는 건 좋은 수가 아니에요. 이 상이 나가버리면 더 골치 아파져요. 그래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포로 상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상대분 이 상의 위치는 좀 굉장히 좋아요. 제가 나중에 막아 나가서 포다리 놓고 포 여기 귀자리에 오면 좋은데 상길이잖아요. 자, 여기를 살렸네요. 여차하면 상으로 이거 때리고 뭐 잡고 뭐 요렇게 할 수 있다. 그럼 저도 상이 나갑니다. 자, 이러면 상한테 여기도 걸렸죠. 상으로 때리고 막아 잡으면 막아 잡고 들어갈 수 있고, 상으로 여기를 때릴 수도 있어요. 졸로 잡으면 병이 상 먹고 들어가고, 이렇게 때리면 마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형태가 나빠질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상을 포로 잡는 게 좋았다는 소리예요. 이 상이 나오면 더 골치 아파지니까. 자, 여기를 붙였다는 거는 지금 상으로 여기 때리는 거를 인식을 하시는 겁니다. 여기 때리고 여기 벌어졌을 때 이 상, 요런 게 좀 위험할 수 있구나. 요렇게 판단하셔갖고 요렇게 두신 것 같아요. 포가 나중에 이렇게 가면 뭐 뒤로 빼면 되니까 상관없겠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옆으로 당기는 수도 있는데요. 밀면은 졸로 잡았을 때 이제 뭐 상이 또 상장 치는 수가 있고, 그러면 차가 막아야 되고, 그럼 차가 이거 잡았을 때 이 뒤에는 졸도 걸리고 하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말을 뒤로 빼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욕심내 갖고 그냥 뒤로 이렇게 딱 붙이면 이거 미는 수에 무너질 수도 있어요. 이 상을 좀 제거하고 싶습니다. 포가 요 자리 가고 싶은데 이 상길이라서 지금 제가 여기를 못 가고 있어요.
어, 이렇게 대려를 해주면 제가 좋아요. 이래놓고 마가 나오겠다는 건데, 이 아까 이 상 때문에 제가 포가 여기 못 간다고 했죠. 이거는 제가 더 좋아하는 그림입니다. 뭐 상대분이 극단적으로 공격을 한다 하면 뭐 포로 때리고 뭐 잡고 이렇게 공격할 수 있는데, 자, 일단 포가 가서 여기 자리 잡아주고요. 먼저 잡지 않습니다. 먼저 잡으면 차가 이 졸 먹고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먼저 잡는 게 아니고 상대가 잡으면 그때 졸로 잡는 거예요. 병으로. 이런 건 먼저 잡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잡아주고요. 상대분 차가 이런 데 오고 싶어 할 건데, 근데 이 마 때문에 지금 못 오네요. 자, 포가 때리는 수를 인식해갖고, 의식해갖고 지금 이렇게 두셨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반대로 내려가서 상대 포를 묶어둘게요. 자, 이러면 이제 상대 포가 얘를 때릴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빠져서 포로 말을 한번 걸어볼게요. 포가 맞아보면 차가 옆으로 빠져서 잡으면 되니까, 이 상태는 요런 상장 같은 게 위험하긴 하지만 이 병으로 누르고 있으니까 여차하면 그냥 병으로 상 잡으면 되잖아요. 자, 이봐 어디로 갑니까? 뒤로? 몇 마를 갔어요? 자, 마가 이렇게는 못 나가잖아요. 이렇게 나가서 뭐 요런 자리 붙던가 이렇게 올라가는 수도 있는데 요거보다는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마가 이렇게 나가려고 하니까 상대분이 이거를 밀겠다는 계산이죠. 졸로 잡으면 차가 마먹고 들어오겠다. 그래서 계획을 바꾸겠습니다. 차가 가서 졸 달라고 할게요. 가만히 차가 여기 지킬 순 없죠. 산길이라. 옆으로 당기면은 그때 마가 이렇게 올라갈게요. 차가 마달라고 하면 그냥 뭐 마부터 이렇게 살리고. 자, 이러면 이 졸이 이제 상대분이 지켰을 때 그냥 마가 안전하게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자, 마가 나가서 졸 걸고요. 졸을 이렇게 가면 산길이니까 다시 이렇게 당기겠죠. 그러면 스스로 찾길이 막히잖아요. 스스로 찾길도 막히는 거고, 뭐 상대분이 뭐 딱히 공격할 것도 없고 지킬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은 옆으로 쓰려야죠.
자, 이 졸도 이렇게 올려갖고 상으로 지켜놓고 갑니다. 자, 상대분 지금 상머리도 눌렸고요. 여기도 지금 변으로 빠져있고, 뭐 마가 마땅히 나올 때도 없고 졸이 움직일 때도 없고 상당히 답답하네요. 자, 마가 나왔습니다. 마가 왜 나왔는지 체크를 해봐야겠죠. 뭐 밀어서 대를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자리는 포 때문에 안 되고 뒤로 아마 겹맞춰서 차를 쫓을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포가 이 졸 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가 뒤로 빠져서 포랑 차를 걸겠다. 그러니까 지금 포로 얘를 때리는 거는 함정수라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차가 한 칸 빠져볼게요. 왜냐면 마가 이렇게 들어가면 선수 뺏기고 차가 걸리니까 먼저 차가 이렇게 들어가서 마 이렇게 내려와라. 먼저 마가 빠져볼게요. 말을 뒤로 이렇게 빼고 포가 이렇게 올라나? 자, 이거는 결국에는 이렇게 밀던가 이렇게 밀어서 이제 싸움 붙이고 찾기를 열겠다. 그런 소리 같아요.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금 차가 빠졌으니까 어때요? 포가 때려도 될까요? 때리면 포한테 차가 걸리는데, 원래는 아까 차가 여기 있으면 마가 이렇게 들어가서 차랑 포를 건다고 했었는데 지금 차가 도망갔으니까 이 마한테 걸리는 건 포밖에 없잖아요. 그럼 포가 뒤로 이렇게 다시 도망갑니다. 자, 그러면 상대분은 방금 이 졸만 공짜로 잡혔어요. 이 졸 굉장히 소중한 졸이거든요. 중앙이 뚫렸으니까 나중에 여차하면 뭐 상으로 이거 때리고 여기를 공격 들어가도 되고, 상이 긴상 떠서 이 마랑 살을 노려도 되는 거예요. 이 가운데 졸이 상당히 큰 거였는데 안타깝게도 여기를 실수하시는 바람에 공짜로 잡혔습니다. 둘 게 없죠, 초에서. 자, 말을 쫓았어요. 차가 한 칸 더 가면 이쪽 마가 또 들어올 수도 있고 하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올라타서 일단 말을 걸어줘요. 이 말을 마가 다시 견마가서 지킬 순 없어요. 포로 때려갖고 양마 잡을 수 있으니까. 이러면 마가 뒤로 빠지나요? 이쪽으로 빠지나요? 마가 이런 데로 빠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하는데, 이 말을 마가 지키는 거는 포랑 양마랑 바꾸는 거니까 안 좋습니다. 차가 지키기에도 좀 부담되는 장면이고요. 일단 마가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뒤로 빠졌어요. 자, 이러면 차가 여기 지키고 있으면 상대분은 마가 여기 못 와요. 이 자리는 올 수 있는데 그 상이 지켜주니까. 근데 이거 때리면 돼요. 이러면서 이 마가 나중에 잡힐 위험이 상당히 커요. 자, 상이 이렇게 빠져갖고 공격해도 되는데 저는 마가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차가 이런데 붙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럼 마가 이렇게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마가 때리면 상으로 묶어놓고 가겠다. 다음 수포가 올라올 거고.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차하면 이 마는 안으로 공격 들어갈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이 자리 잡았다는 건 다음 수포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네요. 여기가 이제 약점인데 상으로 때리고 들어가는 거. 자, 먼저 포가, 제 포가 먼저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졸로 잡으면 차가 못 잡잖아요. 포가 있으니까. 병으로 잡으면, 졸로 잡으면 상장의 외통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상대분이 제가 이거 병으로 상 때리는 거에 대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거는 실수죠. 때리면은 공짜예요. 포가 상을 때려야 됩니다. 차가 잡으면 포한테 잡히고 졸로 잡으면 상장의 외통이니까 공짜예요. 공짜. 포가 여기를 때려야 됩니다. 아니면 뭐 포가 이렇게 올라가야, 한 칸 올라가야 되는데 한 칸 올라가는 것도 뭐 상으로 때리고 졸로 잡았을 때 뭐 민다던가 마가 뒤로 빠지면 어차피 잡히는 장면이라서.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이 뭘 둬야 될까요? 마로 포 잡을까요? 아닙니다. 포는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병으로 졸을 잡으면서 포다리를 끊어주는 거예요. 설령 차가 이거 잡는다고 해도 마가 잡았을 때 차가 이거 잡기가 좀 그래요. 마가 빠지면서 포장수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마로 포를 잡는 게 아니고 먼저 여기를 잡고 가는 거예요. 차가 걸렸네요. 차가 걸렸어요. 자, 상대분이 지금 착각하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잡아요. 차를 주고. 자, 먼저 포장을 칩니다. 이거는 차가 와서 막던가 살을 올리는 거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면 제가 여기를 잡으면서 차를 선수로 걸어요. 그럼 궁이 못 올라오죠. 차가 걸렸으니까 차가 움직여야 되는데 나중에 이거 마가 요거 때리면 공짜. 마가 빠지면서 양수겹장 외통. 차가 한 칸 내려가서 포를 달라가면 마가 이거 때려요 그냥. 그럼 차가 아무것도 못 잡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수비가 안 돼요. 그래서 방금은 차를 안 살리고 그냥 포를 잡은 거예요.
이거는 상대분이 차를 살릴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뭐 막길인데 이거 그냥 잡아도 돼요. 차 안 잡고. 다음 수 여기 마장의 외통이에요. 궁이 지금 부동이라서 이거는 굳이 뭐 차를 안 잡아도 되는 거고 수비해낼 수 없습니다. 외통수예요. 차가 말을 잡아도 소용이 없고 포가 이탈해도 소용이 없고 뭐래도 지금은 소용이 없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부분에서 잡았을 때 뭐 이렇게 잡고 가도 되긴 해요. 잡고 가도 되는데 뭐 이렇게 잡으면서 차가 지켜주면서 어느 정도 버티잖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포가 이렇게 잡으면 도망갈 곳이 없단 말이에요. 설령 이걸 차로 잡고 마가 잡는다고 해도 여기가 얇으니까 차가 이거 잡기가 불안하죠. 그죠? 마가 빠지면서 포장을 친다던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하면 포가 여기서 포장을 치면 이렇게 막아야 되니까 요장군의 외통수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잡았을 때 이거를 차가 잡기도 그렇고 실전처럼 뭐 졸로 안 잡고 막아 나왔는데 차가 굳이 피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잡고서 잡았을 때 일단 이게 선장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상대분이 안전하게 막으려면 이렇게 왔어야 돼요. 이렇게 와면 제가 잡았을 때 요거 잡고 궁이 돌아가야죠. 제가 이제 다음 수 마잡고 이러면 여기가 위험하니까 궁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들어가면 이 포가 이제 붕 뜨니까 이제 다음은 이 포가 또 위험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형태가 지금 다 무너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